나는 면접이 너무 불편하고 싫다 라고 말한 학생들에게 단국대 학종을 좀 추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단대는 이제 일반고 4등급은 거의 뽑아주지 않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고, 세종대는 3등급 후반도 일반고라 하더라도 많이 뽑아주는 것을 제가 이제 많이 봤죠. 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세종대랑 단국대 알아볼 텐데, 지금 이전 영상에서 국민대랑 숭실대 비교를 알아봤죠? 그리고 국숭세단 라인으로 보통 많이 이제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 정리를 하고 있는데, 세종대랑 단국대는 지금 위치도 굉장히 다르고, 또 단국대가 예전에는 훨씬 더 높았는데 최근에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단국대에 대해서는 제가 풀어줄 썰이 되게 많은데 밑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제가 실제로 컨설팅을 해주는 케이스는 두 종류로 나뉘어요. 연고대를 쓰면서 세종대를 이제 완전 안정권 받침목으로 쓰는 친구들, 혹은 이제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보단 천안 캠퍼스에 있는 치대라던가 의대라던가 이런 쪽의 학생들. 근데 단국대 죽전 캠퍼스는 제가 실제로 많이 지원시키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여긴 면접이 없기 때문에, 면접이 없으면 실제로 이 학생이 합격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굉장히 불명확하죠. 그래서 면접에 대해서 굉장히 나는 면접이 너무 불편하고 싫다 라고 말한 학생들에게 단국대 학종을 좀 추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창의인재 전형으로 이름을 한 10년 정도? 그러니까 이것도 경희대 네오네상스 전형이 09년부터 네오네상스 전형이었던 것처럼 세종대학교도 아마 창의인재 전형의 그 이름을 거의 09년부터 써온 걸로 알고 있어요. 단국대학교도 역시 DK인재라는 이 학종 명칭을 되게 오랫동안 가져왔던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SW인재는 여타 다른 대학에도 SW인재가 있죠. 그냥 소프트웨어 인재라는 뜻이에요. 되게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죠. 학종, 교과, 논술. 이제 교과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우수자, 교과 같은 경우에는 명칭이 학생 교과 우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논술은 논술 우수자 같은 명칭으로 돼 있네요. 그렇다면 입결은 어떨지 되게 궁금해지죠? 일단 최저를 살펴봤을 때 좀 독특한 점이 있다면, 세종대학교는 논술 우수자의 최저를 두는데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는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에는 최저가 있고 논술에는 오히려 최저가 없다는 점이에요. 이 점을 감안해서 우리가 입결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종대는 지금 창의인재 전형에서 인문계열이 3.1, 자연계열 3.09로 0.01밖에 차이가 안 나죠. 인문과 자연이. 그리고 이제 이 차이는 계속 엎치락뒤치락 하게 됩니다. 단대 죽전 캠퍼스는 어떨까요? 자연계열이 좀 더 상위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 인문계열은 2.89 정도, 자연계열이 2.61 정도인데요. 사실 DK인재 전형은 제가 많이 지원시키지 않는 이유가 저한테 찾아오는 학생들의 상당수는 3등급의 학생들이에요. 그래서 3등급, 4등급의 학생들이 인서울을 가기 위해서 이제 공략법을 짤 때 저랑 같이 공략을 짜기 때문에 단대는 이제 일반고 4등급은 거의 뽑아주지 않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고, 세종대는 3등급 후반도 일반고라 하더라도 많이 뽑아주는 것을 제가 이제 많이 봤죠. 우수자 전형은요, 2.19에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가 2.23으로 거의 차이가 없고, 자연계열도 2.24에 2.35로 사실 이제 학생부 교과 우수 전형 자체는 약간 아주 미묘하게 낮아 보이지만 이거는 그 최저가 있기 때문이라고 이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단국대학교가 최저가 교과에 있다 보니까 최저로 깎여서 내려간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최저가 있는 것 치고는 좀 덜 깎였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은 한 0.3점 정도? 0.3점 정도 단대가 이제 평균치의 입결이 높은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학생부 우수자는 최저가 이제 세종대가 없기 때문에 이쪽에서 약간 높은 내신대를 보이고 있고, 논술 우수자 전형은 오히려 좀 더 낮은 내신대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세종대학교는 논술에 최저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최저로 더 많이 깎여 내려간다는 점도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되게 비슷하지만 미묘하게 요 두 개가 최저의 유무에 따라서 그 입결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자신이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보면서 지원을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최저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인문은 국어, 수학, 나, 영어, 사탐 한 과목 해서 2합 4. 자연계열은 이렇게 4개 영역 중에서 2합 5. 단대는 최저가, 논술은 최저 없다 그랬죠? 교과에만 최저 있는데 탐구를 한 과목으로 한 4개 영역 중에서 2합 6. 지금 세종대 분석 영상도 많이 나갔고 단국대 죽전에 관련된 분석 영상도 많이 나갔는데, 지금 요 부분에는 이 두 개 학교를 주소를 안 찾아놨네요. 잠시만요. 이게 세종 캠퍼스입니다. 세종대학교의 어린이대공원역에서 바로 나오면 있는 세종대학교고요. 또 아시다시피 이 밑에 있는 게 건대죠. 이제 일강호를 둘러싸고 있는 건대. 그러니까 건대랑 세종대는 그냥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도로를 두고 바로 붙어 있고요. 여기가 건대 입구요. 건대 입구역에서 건대를 바로 갈 수 있고, 여기가 이제 어린이대공원역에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 해서, 여기가 서울 어린이대공원인데 엄청 넓어요. 그래서 세종대학교가 작아 보이지만 사실은 세종대학교도 상당히 부지가 넓습니다. 그래서 건국대학교가 워낙 넓죠. 건국대학교가 이만큼 워낙 넓은데 세종대학교는 건대 부지 한 절반 정도 크기지만 이것도 여타 대학들 중에서는 상당히 넓은 편이다. 그렇다면 좀 세부적으로 살펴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1번 출구로 나오거나 6번 출구로 나올 텐데 아마 길 건너기 싫으면 6번 출구 나오면 될 것이고, 여기가 후문이라고 돼 있네요. 정문, 후문 이렇게 돼 있고, 정문과 후문의 거리가 되게 짧네요. 보통 정문이 이 정도면 후문이 한 요 정도 있는 건데, 그죠? 다산관, 영실관, 충무관.
약간 그 세종대, 세종대왕님 할 때의 그 세종의 느낌이라서 다산, 영실, 충무 이런 표현 쓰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여기를 제가 이제 산책을 가긴 했지만 각각 영실관, 충무관이 어떤 곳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또한 이제 제가 산책을 가봤을 때는 세종대가 굉장히 평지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당시에 대학을 다닐 때 저는 너무 한양대를 다니면서 다리가 아팠었기 때문에 세종대가 굉장히 멋지고 좋아 보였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단국대. 단국대학교가 사실 원래 한남동 쪽에 있다가 이전을 하면서 굉장히 학교 레벨이 많이 떨어졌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분당선이 뚫리면서 이제 회복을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분당선이 뚫리기 전에는 서울에서 1시간에서 1시간 20분 이상을 막힌 경우에 2시간까지 버스를 타야지만 단국대에 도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나락으로 떨어지다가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죽전의 산 땅이 오르고 그 오른 이유는 이제 분당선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분당선이랑 비교했을 때 꽤 또 멀어요, 이게. 분당선에서 이 죽전역이 있는데 이 죽전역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마을버스를 타야 한단 말이죠. 걸어서는 한 20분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또 아직은 그래도 좀 아쉬운 부분이다. 대신에 마을버스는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이 학생들의 수업들이 많이 겹치는 시간에는 마을버스 못 타고 막 걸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도 펼쳐지기도 합니다. 좀 크게 볼까요? 기숙사라든가 진리관, 그 다음에 음악관이 있고 체육관이 있고 치과 병원 이런 게 있네요. 단대 치대 되게 좋죠. 왜냐면 치대가 워낙에 우리나라에 몇 개 없는데 그 지하철로 근접하게 인서울에서 갈 수 있는 치대가 몇 개 없죠. 그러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대는 이렇고 제가 그래가지고 단대보다 나중에 가천대가 더 뜰 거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악플이 달렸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반박을 하시는 분들은 좀 근거를 두고 반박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근거는 그거예요. 결국에는 인서울에서 가까운 학생들이 유리하다라는 거죠. 지금 보면 단대는 제가 지금 한티역에서 이제 한티역이 대치동이거든요. 한티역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치동 기준으로 많이 보게 되는데 가천대 좋은 점은 이거예요. 자, 가천대 여기 분당선 가천대역인데 내리면 그냥 바로 가천대 아니에요. 학교의 넓음도 상당히 넓습니다. 보면 부지가 여기까지 있는데요. 여기도 제가 최근에 이제 가서 산책을 좀 해봤어요. 들어가서 이제 앞에 이제 있는 건물들의 나름의 그 신관들의 웅장함들이 있고요. 이쪽에만 중앙도서관 정도였을 텐데. 그리고 이쪽에 쭉 가면은 산책로가 되게 잘 형성이 돼 있고 이게 다 가천대 땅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 기숙사가 있더라고요. 기숙사도 잘 돼 있고 오히려 기숙사랑 이쪽이랑 좀 거리가 멀어서 학생들이 좀 덜 게으를 수는 있겠다 그런 생각은 들었었어요. 여하튼 간에 이렇게 바로 갈 수 있는 데다가 지금 한티역에서 가천대역까지 15분 정도면 가거든요. 그러니까 대치동에서 결국 15분에서 20분 만에 가천대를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단국대는 한참 더 내려가야 돼요. 단국대는 죽전역이나 단국대역 그 근처에 내려서 또 한참을 걸어가거나 아니면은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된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 대치동 기준으로 가천대가 굉장히 선호하는 대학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가천대가 엄청 막 그 연세대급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연세대나 뭐 그 외에 이제 더 최상위 대학을 노리기 위해서 가천대를 미리 보내놓는 거예요. 공부를 조금 못한 학생들 기준으로 대치동에서 보내놓고 나중에 이제 일단은 대학생이니까 뭐 반수 뭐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한 경우도 많이 있죠. 해서 어쨌든 저희 근거는 이겁니다. 갑자기 가천대까지 가게 됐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물어봐야 될 question은 그거죠. 우리가 오늘 세종대랑 단국대 비교를 했는데요. 세종대랑 단국대 둘 다 붙으면 어디 갈래 그 컨텐츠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둘 다 붙으면 어디 갈지 학과별로 잘 아시는 분 있으면 설명을 댓글로 해주시면 저희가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